안녕하세요, NEMO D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용도 조각기 드레멜 4000입니다. 우선은 물건이 왔는데요. 제가 지금 하는 일이 바빠서 거의 2주 동안 묵혀두고 이걸 개봉을 못했어요. 오늘 같이 개봉을 하면서 안에 어떤 물품이 들어있는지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멜이고요. 박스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을 개봉하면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어요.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리고 플래시볼인 것 같은데요. 이쪽에서 연결을 해서 간단하게 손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죠. 처음에는 무선으로 살까 이거를 했었거든요. 조각기를 갖다가. 근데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지금 유선을 갖다 구입했어요. 거의 가격 차이가 유선과 무선은 차이가 없는데, 우선은 무선으로 충전하는데도 너무 좀 그렇고 하니까 우선은 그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그 다음에 이게 플래시볼이 있으니까 좀 더 간단하게 펜처럼 쓸 수 있으니까 이걸 갖다 했거든요. 자, 그리고 각종 공구 있고요. 기본 공구요. 그리고 본체 있습니다. 제가 3000하고 4000하고서 고민을 했는데요. 3000하고 4000에서 가장 큰 특징이 이게 우선은 다이얼 방식이어 갖고서 딱 3000 같은 경우는 딱딱딱딱 해갖고서 속도가 딱 조정을 갖다가 그 기아 단수처럼 그 원하는 걸 갖다가 이렇게 세밀하게 조정을 하기가 좀 힘들고, 그 다음에 RPM을 높였을 때 약간의 과부하가 걸린다는 그 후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4000을 갖다가 좀 돈을 더 주더라도 4000을 갖다 구매한 이유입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연결을 해서 정상 작동하는지만 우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갑을 낀 이유는 제가 좀 손에 좀 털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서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정상 작동을 하네요. 그리고 그렇게 소음이 크지는 않아요. 이게 어느 정도 소음이냐면은 제가 아파트에 있는데 적어도 옆집에선 이 정도 소음 갖고선 올 것 같지는 않네요. 청소기 소음의 한 5분의 1 정도인 것 같아요. 그 정도 소음이에요. 5분의 1 정도? 청소기에도 민감하신 혀도 이거 그것보다는 훨씬 더 적은 소음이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공구를 갖다 했을 때 팀 방지 같은 거, 안전 가이드고요. 이건 그리고 이쪽에다 대고서 고정을 하고서 원 작업을 할 때 쓰는 거라고 저도 설명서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도 저도 원 작업을 할 일이 많은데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원의 파일을 갖다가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게 가이드 같고요. 이게 각도를 조절하는 부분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공구 킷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50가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게 50개가 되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보면은 소라고, 이거는 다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그만한 샌더기죠. 이것도 샌더기이긴 한데 원형 샌더기고요. 평면 샌더기죠. 이것도 샌더기고요. 절삭기는 우선은 안 들어있네요. 절삭 공구는 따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톱이고요. 이거 그라인더 날처럼 되니까 이거는 쎄는 그라인더처럼 잘라낼 수 있긴 하겠는데 이 부분은 나무나 그런 거를 갖다가 절삭할 수 있는 공구는 따로 구입을 해야 되네요. 지금 있는 공구로는 그런 건 안 될 것 같습니다. 기본 공구에는 절삭을 갖다 할 수 있는 게 없고 샌더기처럼 갈아낼 수 있는 것만 들어있네요. 지금 이 부분은요. 그리고 간단한 이렇게 들어있어요. 50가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조금 전에 영상에서 제가 이게 소리가 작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저희가 RPM을 제일 낮게 설정해 놓고서 이걸 갖다가 테스트했더니 소리가 작았던 거고요. 이거에서 작았던 거였고요. 지금 거는 볼륨을 너무 높이지 말고 들어주세요. 이건 속도를, 이거 RPM 수에 따른 소음도를 지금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자, 지금이 제일 약한 5000 RPM이고요. 이게 10,000 RPM입니다. 이게 15,000 RPM이고요. 이게 20,000 RPM입니다. 25,000 RPM이고요. 이게 30,000 RPM이고요. 이게 35,000 RPM입니다.
2만 RPM 이상에서는 진공청소기보다 훨씬 더 소리가 커요. 밤중에 만약 아파트에서 사신다면은 다세대나 아파트에서 사신다면은 15,000 RPM 이상에서는 좀 사용하기가 좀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녁 때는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낫겠죠? 2만 RPM에서는 진공청소기 소리가 나요. 이게요. 계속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무선이 아니라 유선을 사게 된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플래시법이거든요. 제가 이게 지금 두 번째 다시 영상을 다시 찍는 건데요. 이 목소리가 생각보다 작게 녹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크게 말하고 있긴 한데, 저도 지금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거라서 이 크게 말하기는 좀 불가능할 것 같고요. 이 정도의 수준일 것 같아요. 목소리가. 아니면은 마이크를 좀 더 나중에 좀 더 콘덴서 마이크를 좋은 걸로 사서 가까이 이렇게 작게 말하더라도 크게 녹음되는 걸 갖다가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 플래시법을 연결하기 위해서는요, 이 앞부분을 분해해야 되는데요. 이 앞에 보면은 이걸 고정할 수가 있어요. 회전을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시고 빼시면 되세요. 누르면은 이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두 부분을 빼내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연결해 주세요. 요 공구함에 같이 들어있거든요. 우선 이걸 연결해 줍니다. 연결해 주시면은 회전기로 해서 옆에다 걸어놓고서 이렇게 작업하실 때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세밀하게 정밀 작업을 할 수 있죠. 생각보다 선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진 않아요. 상당히 자유스럽게 움직이고요. 길이는 한 1m 정도 됩니다. 한번 재볼게요. 자를 갖고 왔고요. 이쪽에서부터 네, 1m 네, 3cm네요. 이 정도 됩니다. 이상으로 드레멜 4000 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